봅니다. 새벽에 축구를 한 모양입니다. 축구가 이기든 지든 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새벽에는 내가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축구를 제가 보면 꼭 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안 봐야지. 그런 경우가 참 많다 보니까 안 봐야지. 그렇게 아예 저는 2시에 성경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안 보고 자야 이긴다는 그런 어떤 전설 같은 설이 있죠. 그렇다고 한국이 이기라고 축구를 보지 않은 것은 아니고 새벽에는 제가 이겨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요, 우리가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쭉 해오던 것이 여러분 선한 것이면 한결같이 선한 것을 붙잡아야 하는 것이고, 쭉 해오던 것이 거룩하지 못한 것이라면 우리 안에 단호함, 철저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라는 성경, 우리가 오늘 이 레위기를 이야기할 때 이 레위기가 무엇을 말씀하는 성경이라고 묻는다면 한마디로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가르쳐주는 성경이다, 말씀이다. 그렇게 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다. 이 레위기라는 성경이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주제가 바로 정결함, 정결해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5대 제사를 레위기 서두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5대 제사를 이야기하는 것도 바로 정결함의 문제이고, 10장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죽는 사건도 다른 불이라는 정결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분향하다가 불로 삼키움을 당해 죽고 말았던 이야기가 있죠. 또 11장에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이야기, 12장에 아이를 낳은 여인의 규례, 그리고 13장에 피부병, 나병 같은 것이 생겼을 때의 그 규례, 그리고 14장 환자가 정결해지는 규례, 15장 몸에 유출병이 생겼을 때 그 규례. 특히 여러분 이 15장의 유출병은 사람의 성기를 통해서 피나 고름이 흘러나오는 성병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레위기에 쭉 열거되어 나오는 모든 내용들이 한마디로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나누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를 조금 나눠 본다면 10장까지는 어떤 내용이냐면요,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11장부터는요, 이제 삶의 정결에 관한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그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제처럼 오늘 성경 읽기 본문에서 먼저 미리 결론을 내린다면 제사의 규례, 다른 말로 예배에 대해서 가르치신 하나님이 이제 이 11장부터는 무엇을 가르치냐면 예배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0장까지는요, 예배에 대해서 5가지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바로 이 11장부터는요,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삶의 자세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머물렀던 1년 여간의 그 시간 속에서 그들은 새로운 삶을 배웠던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시내산에서 1년간 머물면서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그 1년의 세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거죠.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삶이 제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 요즘 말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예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애굽에서 나오고 난 이후에 애굽에서의 삶이 그 속에 배겨 있을까요, 없을까요? 애굽에서 나왔는데요, 무려 400년 넘게 이렇게 종살이를 했는데 그 삶이 배겨 있을까요, 안 배겨 있을까요? 그렇죠. 당연하죠. 제 어릴 적에 아버지는 일본말을 곧잘 하셨습니다. 물론 일본말로 완벽한 대화가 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특정한 일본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일본이 지배하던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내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서 지내었던 종살이 기간 동안 그 오랜 세월 동안 보고 들은 것이 있으니까 몸은 출애굽했지만은 신앙은 영적으로는 아직까지 출애굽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애굽에서의 옛 습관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싹 빠져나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머물게 하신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들과 생각하는 가치들을 하늘의 시각, 하늘의 삶으로 바꾸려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사람의 삶의 자리를 정결하게 그렇게 또 이 레위기를 통해 가지고 말씀하시는 이 모든 것이 예배자의 일상이 하나님의 원칙으로 구별되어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이 레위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정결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요, 예배를 생각할 때 종교 의식으로, 어떤 하나의 예식 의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아니다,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고 삶이라는 것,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로 나눌 수 있겠죠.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예배가 시내산에서의 이 영성 교육이 종교적 의식으로 여겨지는가, 아니면 이 모든 것은 삶으로 증명이 되어져야 하는 것인가, 바로 이 두 가지 문제가 있죠. 하나님의 계획은요, 시내산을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고, 생각의 방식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바꾸려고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바라고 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요, 예배라는 것은요, 정의를 내린다면 단순한 의식도 아니고 행위도 아니고요, 예배는 예배자의 삶 그 자체를 말씀할 때에 예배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자리가 향기로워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향기도 향기로워지는 것입니다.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도요, 단순히 고통스러운 상황, 어려운 상황, 아픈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 속으로 들어가지 않게 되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예배자의 삶을 가르치고 있는 이 레위기 11장에서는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 관한 그런 법을 여기에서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정한 것 먹고 부정한 것 먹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표면적으로 보이는 먹는 것이라는 일상의 삶에서부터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가 타락하는 것, 그 과정에도 먹고 마시는 것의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 사찰 음식에 마늘이 들어가지 않고 제사 음식에 마늘이 들어가지 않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귀신이 싫어했으라고 말씀을 하기도 하지만 진짜 이유 중에 또 하나는요, 마늘이 강장제이기 때문에 절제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사찰 음식은 육류성, 동물성 재료와 오신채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젓갈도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 바로 고단백, 고열량, 고염분의 성분이 많기 때문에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타 종교인들도 자기들의 수행을 위해서 이렇게 음식을 절제하고 가려 먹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봉화에 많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교회지 않습니까? 이 안식교인들도요, 얼마나 먹는 것에 대해서 참 철저하게 이렇게 절제하고 지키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 예배자들이 반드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 바로 먹고 마시는 문제, 바로 레위기 11장에 나오는 이 음식법을 만들어 지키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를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레위기의 정신을 다시 우리가 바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제사를 5가지 제사, 5대 제사로 가르쳐 주셨는가 하면 먹는 동물들도요, 이렇게 구분을 5가지로 구분하시고 정한 짐승은 먹고 부정한 짐승은 먹지 말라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짐승도 굽이 갈라진 것과 굽이 갈라지지 않는 것과 책임질하는 것과 책임질하지 않는 것과 뭐 이런 여러 가지 5가지로 이렇게 크게는 나누어 가지고 이건 정결한 거야, 이거는 부정한 거야, 그러니까 먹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음식에 관한 법을 이 레위기 11장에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어떤 것이 부정한 동물인가 하면요, 자, 여기에 이 레위기 11장을 통틀어서 이야기할 때에 그 결론 형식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후반부 41장 41절부터 마지막 부분이 바로 결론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동물이 부정한 동물인가 하면 창조되어진 원래의 모습과 삶이 변형이 되어 영역이 뒤섞인 동물을 부정한 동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너는 땅에서 살아, 그렇게 창조될 때 그래 되었다면 땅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 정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살아야 하는 동물들이 땅과 물에 섞여 살거나 아니면 걸어 다녀야 할 동물이 이렇게 배로 밀거나 이렇게 영역이 섞여 가지고 사는 동물들을 하나님께서는 저런 동물들은 전부 부정한 동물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저는 오늘 이 레위기 11장을 보면서 먹는 것을 통해서 일상을 통해서 일상의 삶을 통해서 구별되어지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시작이라는 것을 레위기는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뒤죽박죽, 오늘 또 말이 잘 안 되네요. 뒤죽박죽 섞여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냥 단순한 어떤 그냥 뭐 섞여져 있는 순대국밥이 아니라 하나님은 따로 국밥을 더 원하시는 것 같아요. 매일의 삶이 어떤 먹는 일용할 양식부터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 그 삶이 바로 예배자의 삶이 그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고 정결하게 하는 기간이 남자면 일주일이고 여자면 2주일 동안 정결하게 하는 이런 규례를 말하는 것.
또 나병 환자에 대한 규례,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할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요, 삶의 모든 자리에서 깨끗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과거는요, 자, 지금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종을 빵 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 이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예배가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과 존재는요, 영혼은 물론이고 삶의 전 영역을 포함해서 정결해지는 것이 바로 예배자의 삶이고 예배의 시작이 거기에서부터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이 레위기 음식법, 제사법, 이런 정결하게 하는 법, 이런 모든 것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 예배의 시작이 어디부터 되어지는가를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 11시 땡 해서 예배가 아니라 매일의 시작이 눈 뜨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아니 밤중에 화장실 다녀오는 그 순간에도 예배가 시작된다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출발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레위기의 음식법을 통해서도 성도는 정결한 거 먹어야 된다는 거 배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 찬송처럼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결한 마음 달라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창조해달라고 다윗이 기도했던 것처럼요, 변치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먹는 것에서부터 정결하고, 보는 것에서 정결하고, 듣는 것에서 정결하고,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정말 레위기를 통해서 내가 말씀하고자 하는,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대로 살아가는 내 백성이구나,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레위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정결과 부정한 것, 이것은 예배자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의식으로, 종교의식으로 드리고 주일 한 번 예배로 드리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새벽 기도에 참석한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밤중에 화장실에 볼일 가는 그 순간부터, 깨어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오늘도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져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정결이 눈앞에 뚜렷이 보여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결한 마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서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임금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임기교회는 흰옷 입은 백성들, 흰옷 입은 하나님의 사람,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음식법을 통해서 어떤 것을 먹어야 될 것이고 어떤 것은 먹으면 안 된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결해지는 이 모든 과정 속에 먹는 것을 통하여, 보는 것을 통하여, 듣는 것을 통하여, 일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배자는 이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내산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나님의 거룩이 무엇인지를 1년 여간의 세월 속에, 시간 속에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 오늘 출애굽하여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는 그 모든 과정에, 아니 가나안에 들어갔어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키고 살아내야 될 것은 바로 정결의 문제, 구별됨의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받은 자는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어떤 그 모습이 있어야 하는지를 오늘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가며 또 레위기의 마지막 시간까지 하나님 정결이 무엇이고 부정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가 배워서 또 우리 삶 가운데 온전한 예배자의 삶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우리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하심을 듣게 해주시고 레위기를 통해서.